하이델베르크요리문답 제오십일 일용할 양식을 위한 간구 제백이십오 문 네 번째 청원은 무엇입니까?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소서이며 그 뜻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에게 우리 몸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사 하나님께서 모든 선의 유일한 원천이시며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없이는 저희의 염려와 노력과 하나님이 주신 선물들조차도 저희에게 어떤 선도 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해 주시사 어떤 피조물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께만 저희의 신뢰를 두게 하옵소서입니다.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청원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입니다. 양식이란 말은 무슨 뜻입니까? 육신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입니다. 양식이라는 단어가 무엇을 가르칩니까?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을 기도할 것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잠언 삼십 장 팔 절에서 여러분은 어떤 기도를 발견합니까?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했습니다. 오늘이라는 단어가 무엇을 가르칩니까? 현재 내가 필요한 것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칩니다. 양식을 여러분에게 주는 분은 누구입니까? 모든 선의 원천이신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은 주님의 도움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도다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아버지께 무엇을 구해야 합니까? 그분이 나의 수고, 나의 관심사, 그의 모든 선물에 복주시기를 구해야 합니다. 이 말은 무엇을 함축하고 있습니까? 내가 피조물에 내 신뢰를 두지 않고 오로지 그분 안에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 시편 육십이 편 십 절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하지 말라고 말합니까? 탈취한 것으로 허망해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했습니다. 여러분은 먹고 마시기를 위해 삽니까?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의 나라를 구하고 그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먹고 마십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